안녕하세요. 오늘은 서울 한남동에 위치한 파이프그라운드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한강진 공영주차장으로 내려가다 옆길로 빠진 후 뒤쪽에 위치해 있는 이곳은 초행길로는 조금 헷갈렸습니다. 가게로 들어가시면 깔끔한 외관처럼 내부도 센스 있고 깔끔한 느낌이었습니다. 식기 세팅도 하나같이 다 감각적이었어요. 메뉴는 간단해서 주문하기 수월했습니다. 첫 번째는 로메인 시저 샐러드입니다. 피자를 먹을 땐 시원한 생맥주가 빠질 수 없겠죠? 그리고 링귀니 라구 파스타입니다. 납작한 링귀니 면에 라구 소스가 잘 배어 있었고 함께 곁들여진 가지튀김은 바삭했습니다. 파이프그라운드의 시그니처인 피자입니다. 한 판 또는 원하는 재료 반반을 섞어서 반반 피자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재료를 아끼지 않는 피자는 페퍼로니가 가득해서 좋았고 옥수수는 달콤하면서 꾸덕꾸덕했어요. 단짠의 조화가 아주 좋았답니다. 맛도 좋고 캐주얼한 분위기의 이곳은 왠지 퇴근 후에 동료분들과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맛있게 드세요.